네, 직진밖에 모르는 두 분을 모셨습니다. 정두언 전 의원 모셨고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서갑원 전 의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풀기 토크부터 해야 되는데요. 서갑원 전 의원께 여쭤보겠습니다.
네.
전병헌 청와대 정무수석 문제가 지금 불거졌습니다. 그 국회의원 시절에 보좌진 3명에 대해서는 뭐 영장 청구 이야기가 나왔는데 전병헌 수석 연관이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 이게 지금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네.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지금 연관이 안 되었고 돈을 안 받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전병헌 수석이 어제 그런 입장을 내놨죠.
예. 예.
네.
그러니까 돈이 조금이라도 단 한 푼이라도 안 들어갔으면 그 책임을 지지 않는 것이고 돈이 한 푼이라도 흘러 들어갔으면 책임을 져야 되겠죠.
네. 네. 그 지금 보도에 따르면 그 전병헌 수석의 가족이 기프트 카드를 썼다.
예. 예. 그것도 지금
이거는 이미 검찰 수사 과정에서 나온 것이 이런 보도도 있던데요.
그 돈하고 상관없이 기프트 카드가 이제 어떤 기프트 카드인지 그건 이제 좀 더 확인해야 되겠지만은 지금 현재 상태에서 책임을 진다.
네, 네.
이거는 조금 전직 보좌관들 아니겠습니까?
예. 네네.
지금 그 청와대 수석 보좌관이 아니고 국회의원 시절의 보좌관들인데 그걸 가지고 이렇게 책임, 지금 당장 사퇴를 해야 된다.
예, 예, 맞습니다. 네네.
뭐 그건 좀 과하지 않을까요?
알겠습니다. 정두언 전 의원님은 어떻게 읽고 계세요?
예.
그 MB 시절에 김두 이제 홍보수석이 이제 수뢰 혐의로 이제 수사를 받았어요.
네. 예.
그랬더니 이제 무죄라고 자기는 관련이 없다고 주장하면서 일단 사퇴를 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결국 무죄를 받아냈죠.
네.
근데 뭐 이런 사건에 휘말려가지고 나 받았다 그런 사람 봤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얘기는 별로 의미가 없고 지금 압수수색이 들어갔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 정도 되면은 일단 사퇴를 해야 될 상황이 왔다고 봅니다. 사실 전병헌 수석은 저하고 가까운 친구예요.
사퇴를 해야 된다고 보세요?
근데 이제 역시 그 이제 중앙지검장이 딴 사람이 아니라 윤석열이잖아요.
네, 네. 네.
윤석열은 좀 남다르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냥 넘어갔을 텐데 이거는 조용히 넘어갈 수가 없다 해서 이제 시작한 것 같아요.
네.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오, 잠깐만요. 그럼 지금 의원님 말씀대로 윤석열 지검장이 이끄는 서울중앙지검에서 허투루 수사하겠느냐 이런 지금 말씀이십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뭐 하명 수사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 뭔가 이제 그렇지 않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겠죠.
그래요? 네.
그런데 이제 이 게임 관계 이 얘기는 벌써 오래된 얘기입니다.
아, 그러니까요.
옛날부터 얘기가 많이 나가지고 저도 걱정도 하고 그랬어요.
예.
친구한테. 뭐 저 얘기가 나오냐 그러는데
아, 그러니까 이게 작년에 검찰 수사했다는 얘기 말고 그 전부터 돌았다 이런 말씀이세요?
네, 돌았고 또 얼마 전에 국감에서까지 또 게임 영상물 등급위원장이 공개적으로 또 공격을 했잖아요.
아, 예, 여명숙 위원장인가요? 예.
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 표적 수사가 아니라 이제 수사 대상으로 올라와 있는데 역시 윤석열답게 에이 지금 추석이고 뭐고 그런 게 어디냐, 제대로 수사해라 이제 이렇게 나간 거죠.
네. 그래요?
그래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이게 지금 최근에 근래 들어서 나온 건이 아니고 벌써 지금 1년도 훨씬 넘었죠.
네. 근데 왜 이 타이밍에 꺼내드냐?
네, 아니요. 그때 이미 다 들어갔던 건데, 그러면 정황상 이게 전병헌 수석이 관여가 됐다면 이미 이게 그냥 그 잠자고 있을 수가 없었겠죠.
네. 네.
왜냐하면 대선 때도 이미 대선 기간 중에도 이미 이게 얘기가 계속 나왔거든요.
네네.
또 보도도 됐고. 그러면 전병헌 수석이 대선 기간 중에 선대위의 그 상당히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었습니다.
전략기획본부장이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전략기획본부장이 얼마나 중요한 자리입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은 이게 그때 사실이라면 이건 선거 중반이든 초반이든 중반이든 종반이든 후보에게 그 심각한 타격이거든요. 더군다나 그때 촛불 그 전국대 아니겠습니까? 탄핵 전국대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이것을 전병헌 수석이 돈을 받았는데 그냥 넘어갔다? 저는 조금 납득하기가,
알겠습니다.
근데 이런
예,
이건
문제는
정황상 그렇다는 겁니다.
사실은
시간이 해결하잖아요. 곧 드러날 텐데요, 뭐.
제가 이제 마무리하려는 게 이건 팩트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추정을 해봤자 한계가 있으니까 여기서 끊겠고요.
예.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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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또 하나 오늘 탁현민 행정관 뭔가 불구속 기소 사실이 이제 전해졌습니다. 그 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를 했다라는 건데, 자 그러면 탁현민 행정관의 그 행정관 직은 유지가 돼야 되는 겁니까? 일단은 물러나야 되는 겁니까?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아니요. 이것도 이제 이거는 선관위 고발로 이제 검찰에 들어간 건데 선관위는 뭐 이게 문제가 됐으니까 고발한 거고 지금까지 탁현민에 대해서 얼마나 말이 많은데 청와대에서 지금 엄호하고 있잖아요.
예. 네. 네.
그래서 이게 기소까지 되면 몰라도 그전에는 그 자리를 지킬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기소를 했다고 하니까 엊그저께.
선거법은요.
기소를 한 겁니까?
네, 엊그저께 기소를 했다는, 아니요, 불구속 기소를 했다는 겁니다.
검찰에 고발한 게 아니고? 아, 기소를 했군요.
네네.
이게 이제 팩트입니다. 선거법을 위반하면은 선관위에서 상대 후보에서 고소하든지 선관위에서 고소하든지 수사 다 하거든요.
네. 수사 의뢰를 하든지. 예.
그러면은 그 사실 그게 명백한 팩트면은 기소를 해서 재판을 회부하죠.
네.
그러면은 이게 이제 이 선거법은 뇌물수수나 뭐 정치자금법이나 기타 이 다른 죄하고 달라서 이게 이제 얼마나 악의적인 것인지, 또는 이 반복적인 것인지, 또 이게 선거에 얼마나 크게 영향을 미쳤느냐에 따라서 이게 기소유예도 되고, 그다음에 벌금 50만 원, 70만 원도 되고 그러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선거법 관련된 것을 가지고 또 판결이 나기 전에 <laughs> 그만둬라.
네. 뭐 좀 무리한 요구다.
그거는 다른 법하고는 좀 다르다는 거죠.
나 다른 법하고 다르다.
예. 예, 예.
그러면 이래서 비교 사례가 홍준표 대표일 것 같은데 1억 원 수수 혐의로 지금 대법원에 계류돼 있는데도 당 대표를 맡고 있다라는 비교 사례에 따르면 뭐 직 유지해도 된다 이런 입장이십니까?
금전 문제하고는 좀 다르죠.
그거 좀 다르다는 겁니다.
좀
그러니까
예.
다른데. 예.
그래서 이거는 비교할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선거법은.
우리 홍준표 대표 건하고도 비교할 대상이 아니에요.
본인이 출마한 것도 아니거든요, 지금 이게. 예.
그렇게 중한 사안이 아니다 이런 말씀이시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어쨌든 5천만 인구 중에 탁현민만한 그런 재주 있는 사람이 <laughs> 없나 봐요. 청와대에서는 <laughs> 뭐 그렇게 그냥 이뻐하는지 뭐 정말 대단한
아니 웬일이세요? 그렇게 직설로 그냥 한 방에 그냥 막 그렇게 이제 그 평가를 하시더니 평가가 좀 다르신 것 같아요.
아니 대단한 재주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이 많음에도 지켜내고 있죠.
알겠습니다. 오늘 이거 이풀기 토크였는데 시간이 꽤 걸렸어요.
네.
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죠.
네.
국민의당으로 가보겠습니다. 안철수 대표 얘기를 해야겠는데 소속 의원, 그것도 중진의 의원으로부터 초딩이라는 단어까지 나왔습니다. 이 안철수 대표의 리더십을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정두언 의원님?
리더십 뭐 얘기 이미 다 했잖아요. 제가 리더십이 이제 없다고.
네.
이미 힘을 다 했다.
고갈됐다?
예.
응.
그러니까 이제 본업으로 돌아가는 게 좋습니다. 이분은. 이제 점점 더 추해지기 전에.
본업이란 게 저기 IT 업계로 가야 된다는 말씀.
예, 이제 자기 원래 뭐 백신 만드는 대로 돌아가는 게 낫지.
아, 떠난 지가 언젠데.
아니, 이제 돌아가야죠. 이제 여기서 더 이상 할 일이 없어 보여요. 제가 볼 때는.
여의도를 떠나라?
예. 그러니까 이분의 문제는 뭐냐면, 딱히 잘못한 건 없어요.
예.
근데 국민들이 이제 새 정치를 한다는 그런 기대감이 너무 컸던 거죠, 이 사람한테. 근데 하나도 충족을 못 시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정치에 안 맞는 사람이고 국민들한테 너무 과도한 기대를 받았기 때문에 그 정도로 만족하고 이제 본업으로 돌아가는 게 맞습니다.
예. 서갑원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실제로 이 방향을 지금 잘못 잡고 있는 거죠. 방향을 잘못 잡은 게 아니라 방향을 잃어버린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은 지금 안철수 대표는 뭐 또 이렇게 얘기하니까 방향을 잘못 잡았다 얘기할 수도 방향을 턴한 것 같은데, 이번에 이스라엘 가서 얘기한 것들 보면은 좀 이게 완전 보수로 지금 갔거든요.
네.
이게 그 선제 타격도 가능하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우리가 본받아야 된다. 우리가 벤치마킹 해야 된다. 방어 시스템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한 걸 보면 본인은 지금 그렇게 스탠스를 잡고 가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소속당의 의원들의 거의 대부분들은 지금 자유한국당하고 이 그 이념이나 가치의 궤를 같이 하는 게 아니고 사실 민주당하고 같은 식구들 아닙니까?
네네네. 예. 네. 네.
그러면은 정책 연대를 해도 민주당하고 하는 게 더 맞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계속해서 바른당하고 하겠다.
잠깐만. 그러면 혹시 안철수 대표가 감정의 정치를 하고 있다고 보세요?
이런 것들이 지금 힘든 거죠.
그러면?
저는 약간 그런 것들이 없지 않아 있다고 보고 아까 얘기했듯이 말씀드렸듯이 이 방향을 지금 잃고 있는 것 아닌가.
전략 이런 걸 떠나서, 네.
본인은 뭐 잘해보겠다고 하면서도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게 어떻게 그 수습할 방법이 별로 없죠.
예. 그러면 어디까지 갈 거라고 보세요? 이 국민의당의 내홍 국면이.
지금 뭐 이거는 <laughs> 저는 근데 계속해서 이번 저 지자체 선거까지 가지 않겠습니까? 치르지 않겠습니까? 지자체 선거 끝나고 나서 이제 국민들로부터 이제 평가를 받고 나면은 그때 가서 이제 뭐 어떻게 뭐가 그다음 이제 국회의원 선거 남았거든요.
예. 네.
그때 가서 뭐가 이렇게 결단이 나도 결단이 나고 뭐 정리가 돼도 정리가 되고 그러겠죠. 뭐 지금 상황에서는 어떤 누구도 그 소속 의원들 박지원 대표도 이미 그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 그 특별한 그 당이 깨지고 뭐 분당이 되고 뭐 나가고 뭐 이런 그런 변동 요인은 제가 보기에는 별로 없다.
그러고 보니까 이미 말씀하셨네.
이렇게
그 정두언 의원은 이 자리에서 뭐라고 했냐면 국민의당이 호남권 일부 의원들은 탈당을 할 것이고 남은 사람들이 유승민하고 합칠 것이다.
네. 네.
이렇게 일찌감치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 계속 같은 견해시죠?
그러니까 지금 바른당에서 이제 더 추가 탈당을 할 거예요.
네.
그러면 원내 제1당을 위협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럼 민주당에서도 국민의당의 의원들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가고 싶어하는 의원들이 많기 때문에.
아, 받을 거다.
예, 그래서 저는 지방선거 전에 그런 움직임이 있어서 일부 탈당하고 그러면서 이제 민주당은 제1당 그 위치를 유지하려고 이제 받아들이죠.
네. 아, 그래요?
예.
서갑원 의원, 그 정두언 의원은 받아들일 거라는데요.
실제로 이제 바른정당이 정말 다 대부분 탈당을 해서 추가로 탈당을 해서 저 자유한국당이 일당이 되면은 개별 입당들도 좀 고려해 볼 수도 있겠죠.
네.
그건 상당히 중요한 의장을
국민의당에서 민주당으로. 예.
그 어느 당에서 하냐는 것은 상당히 그 국회 운영에서 또 다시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정말 그런 정도가 아니면은 사실 그 과반수가 점하지 않는데 과반수를 가지고 있지 않는데 국민당하고 완전히 그야말로 이 그 원수가 돼가지고 대척점에 서버리면 그러면은 이제 집권당으로서 이거 정말 일하기 어렵죠.
네. 네. 네.
그런 형국들을 원내 전략상 운영하는데 아무 별 특별한 그 몇 명 가지고 실익이 없는데 어렵게만 만들 필요는 없죠.
네. 네. 근데 자, 그러면 입장을 바꿔서 국민의당에서 그러니까 속칭 엉덩이가 들썩거리는 분들이 있다고 가정을 하죠.
예.
그럼 자기의 몸값을 최대로 올리는 상태에서 움직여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분들도 그러니까 엉덩이는 들썩거리지만 어차피 다 알아요.
그 타임. 네.
지자체 선거가 끝나면 이 당이 지자체 선거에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 국민의당이 선거를 어떻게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안다고? 네.
의미 있는 결과를 내놓을 수 없거든요.
네. 네.
그러면 전국 선거에서 의미 있는 결과를 내놓지 못한 당이 총선을 앞두고 존립하기가 쉽지 않죠.
네.
그러면은 그때 가서 정확하게 질서 있는 뭔가의 이 정계 개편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을 거거든요.
근데,
그래서 그때 그런 배를 타지 지금 이렇게 이 그 배에서 뛰어내려서 역시 뭐 이 그 지조 없는 정치인 되고 싶지 않겠죠.
네. 아니, 근데 조금 전에 이제 그 정두언 의원께서 말씀하신 대로 바른정당에서 이제 추가 탈당이 있고 자유한국당으로 가서 원내 일당의 지위가 위험해지는 타이밍이 사실은 국민의당에서 민주당으로 옮아가고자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자기 몸값을 최고치로 올릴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일당을 유지해야 되는 이유가 원내 대책뿐만 아니라 지방선거에서도 이게 번호가 이제 1번이냐 2번이냐 되거든요.
예. 아, 그렇죠. 특히나, 예,
예. 민주당이 1번이 되잖아요.
네.
그러면 민주당이 취약한 그 나이 많은 계층들이 1번을 많이 찍습니다.
특히 지방선거에서는 그렇다면요.
그냥. 예, 그냥
번호가 그렇게 중요하다면서요?
아직도 1번 찍는 줄 알고 계속 1번 찍어요. <laughs> 그러니까 지방선거에서 큰 효과를 볼 수가 있죠.
그러면 그 멀지 않은 이야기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정두언 의원님은.
예, 저는 지방선거 전에 좀 움직여가지고 탈당도 하고 이렇게 또 한 번 또 요동을 칠 겁니다.
예. 예. 근데 정두언 의원님 지금 바른정당에서 추가 탈당이 몇 명쯤 될 거라고 예상을 하세요?
결국 뭐 남아봐야 저는 5명, 6명 이상 남지 않을 거라고 보는데요.
아, 그래요?
네.
예. 그러면 거기서 유승민 의원은 정치적 활로가 뭐가 있을까요?
그것도 많이 친 겁니다. 뭐 망했죠. 뭐 무슨 활로가 어디 있어요. 뭘 활로를 뭐 이제 찾을 계제가 없을 것 같은데요.
지금 3019님이 딱 분석글을 주셨는데 유승민과 안철수 두 사람이 뭉치면 둘 다 죽어요. 이렇게 지금 진단을 해주셨는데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나중에는 이제 국민의당에서 민주당으로 많이 가면은 이제 둘이서 또 뭐 합치자는 얘기가 나올 겁니다.
네. 합칠 거라고 보세요?
합쳐봐야 뭐 실익이 별로 없죠. <laughs> 망한 사람들끼리 뭐 합쳐봐야 뭔 실익이 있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좀 속된 말로 케미가 <laughs> 맞을까요, 둘이?
아, 그건 저번에도 한번 제가 여쭤봤었죠.
예. 둘 다 그 뭐라 그럴까, 저 혼자 이 정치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그 산수 수준으로 얘기를 하면, 그러니까 그 자유한국당으로 갈 사람 가고 민주당으로 갈 사람 가고 그런다 하더라도 원내 일당 게임을 하더라도 결국은 캐스팅 보트는 줄 수 있으니까 둘이 합치면 그래도 정치적 자산은 충분히 그 활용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나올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실제로 이제 그 케미는 없을지 몰라도 실제로 이제 그렇게 해서 상황 변화를 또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고 두 지도자가 또 생각할 수 있죠.
네. 네.
또 방법이 또 그거밖에 더 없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뭐 그거는 충분히 가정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제 국민의당에서 정말 몇 명이 그러면은 그게 이게 지자체 선거 전이든 후든 정계 개편이 일어났을 때 국민의당에 남아있는 숫자가 과연 몇 명이나 될 수 있을까?
네. 네. 예.
그러면 호남의 의원들이 지금은 뭐 아무 얘기도 안 하지만 그래서 지금 뭐 7, 8명 얘기를 하지만
잠깐만요. 지금 긴급 속보가 하나 들어와서 KBS의 고대영 사장이 사퇴 의사를 표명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KBS 노조는 10일에 파업을 중단하기로 했다는 지금 속보가 들어왔네요.
반가운 소식이네요.
예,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 KBS의 고대영 사장이 사퇴 의사를 표명을 했고요. 이에 따라서 KBS 노조가 10일 파업 중단에 들어간다는 이런 속보가 들어와 있습니다. 예, 말씀 계속해 주시죠.
예, 그래서 그리 되면은 실제로 호남의 지역구 의원들이 과연 몇 명이나 계속해서 그 남아 있을지 저는 뭐 별로 남아 있을 사람이 없을 거라고 봐요.
네. 네.
그러면은 비례대표, 어쩔 수 없는 비례대표 말고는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네. 그래요.
예.
그러니까 둘이서 뭉쳐 교섭단체를 유지할 수 있으면 뭉치겠죠.
아, 교섭단체가 유지만 된다면. 아니, 그 정도도 유지가 안 될까요?
나중에는 그게 어려울 거예요.
만만치 않죠. 만만치 않죠.
아, 그것도 쉽지 않다고 보세요?
예.
만만치 않죠.
그 얘기대로 지금 이 개선법대로라면 국민의당에 있는 호남권 의원들은 거의 전원이 탈당한다. 이걸 전제로 하는 얘기.
나는 그렇게 보죠. 뭐 때문에 안 하겠습니까?
아, 그래요?
예. 가게 되면
예.
선거를 치를 수가 없는데.
예.
아니, 뭐 저희도 몇 명하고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그 지역구가 호남인 그 초선 의원들이라든지 이런 분들, 이른바 안철수계로 분류되는 분들은 계속 갈 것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야기를 하던데.
서울의 김성식 의원, 실명을 들어서 좀 그렇긴 하지만 김성식 의원이 다음번 총선을 안 치른다면 몰라도 치른다고 하면 관악구인데 선택을 해야 되겠죠.
네, 네. 네. 예. 네.
자유한국당으로 갈지 더불어민주당으로 가야 될지 선택을 해야 되겠죠.
관악구에서는 자유한국당으로는 안 되고 국민의
<laughs> 그러면은 변동이 생기는데 국민의당에 남아있을 이유가 없을
네.
그러니까 여기서 옛날 양김처럼 안철수 개 무슨 개 이런 의미가 없어요.
것 같아요.
그래요?
누구 개라고 할 때는 그 사람이 이 사람을 당선시켜줄 수 있는 힘을 가질 때 개가 성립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핵심이죠.
그게 양김과 박근혜로 끝났고 지금은 안철수 자기 하나도 당선되기 힘든데 누굴 당선시켜줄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안철수 개라는 거는 사실 성립이 안 돼요.
아, 또 한마디로 정리해 주시네.
예, 누가 예.
네.
그런 측면에서 보면 대단히 안타까운 게, 지금 사실 자유한국당을, 새누리당을 나왔던 이 바른정당의 탈당 의원들, 그래도 이 보수 정당에서는 제법 그래도 뭔가 좀 그 변화를
네. 네.
모색하고, 또 그 정도 급에 되는 사람들이 사실 나왔잖아요.
네.
그러면 정말 이게 그들이 얘기했던 개혁 보수를 위해서 뭔가라도 좀 의미 있는 행동들이라도 좀 하고 그냥 이 철수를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예.
또 한편으로 안철수 대표도 이게 좀 아까 제가 이제 우왕좌왕 한다고 그랬습니다만 우왕좌왕 하지 않고 정말 새 정치를 위해서 좀 어렵더라도 꿋꿋하게 의미층 그 40석이나 되는 정당 의원 수기 때문에 이게 작은 당이 아니거든요.
네. 음. 네.
그러면 얼마든지 국민들이 원하는 새로운 정치를 모색할 수 있었어요.
음.
그러면 우리 정치의 말 그대로 제3 다당제로 가는 그런 구도를 짜면서 국민들에게 충분히 소구력이 저는 있었다고 보거든요.
근데 지금 그 서갑원 의원께서는 이제 안철수 대표와 일관된 새정치 노선을 강조를 하셨는데, 그러면 제가 정두언 의원께 그 빗대서 유승민 의원은 일관된 그 보수 개혁의 길을 걷고 있다고 평가를 못 하는 겁니까?
그런 점에서 대단히 안타깝죠.
보수개혁을 뭐 한 게 뭐가 있어요, 지금까지?
아, 둘 다 못하고 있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안철수나 유승민이나 마찬가지인데
둘 다. 예, 그게 안타깝다는 겁니다.
네.
새정치가 뭔지도 모르고 또 지금까지 해본 적도 없고 보여준 적도 없어요. 근데 어떻게 뭐 다시 보여줍니까?
그래요?
예, 안철수도 그렇고 유승민도 마찬가지예요. 보수개혁한다고 바른정당 만들어가지고 보여준 게 뭐 있어요. 혼자서 그냥 뭐 패권 유지나 하려고 그랬죠. 그러니까 뭘 거기서 기대한다는 게 이제 끝난 거예요.
예.
망한 거예요. 둘 다 다.
이 코너 이름 바꿔야 돼. 직설에서 이제 독설로.
독설이 아니라 자꾸 이게 끝난 얘기를 가지고 자꾸 하니까 답답해서 하는 얘기입니다. <laughs>
<laughs> 어떻게 다음 주에는 좀 주제 좀 바꿨으면 저도 좋겠어요.
네.
예, 그렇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뭐 지금 정치 상황이 이러니까 안 짚을 수가 없고.
네, 맞습니다.
예, 아무튼 그 두 분의 공통된 전망은 바른정당이나 국민의당이나 정치적 활로나 뭔가 그 획기적인 그 전환점은 어렵다.
네.
이게 좀 그 두 분의 공통된 진단인 것 같습니다. 맞죠, 두 분?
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출마한 것도 아니거든요, 지금 이게.
비교할 대상이 아니에요.
예.
그렇게 중한 사안이 아니다. 이런 말씀이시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어쨌든 5천만 인구 중에 탁현민만한 그런 재주 있는 사람이 <laughs> 없나 봐요. 청와대에서는 뭐 그렇게 그냥 이뻐하는지 뭐 정말 대단한
아니, 웬일이세요? 그렇게 직설로 그냥 한 방에 그냥 막 그렇게 이제 그 평가를 하시더니 평가가 좀 다르신 것 같아요.
아니 대단한 재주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이 많음에도 지켜내고 있죠.
알겠습니다. 오늘 이거 이풀기 토크였는데 시간이 꽤 걸렸어요.
네.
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죠.
네.
국민의당으로 가보겠습니다. 안철수 대표 얘기를 해야겠는데 소속 의원, 그것도 중진의 의원으로부터 초딩이라는 단어까지 나왔습니다. 이 안철수 대표의 리더십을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정두언 의원님?
리더십 뭐 얘기 이미 다 했잖아요. 제가 리더십이 이제 없다고.
네.
이미 힘을 다 했다.
고갈됐다?
예. 그러니까 이제 본업으로 돌아가는 게 좋습니다. 이분은. 이제 점점 더 추해지기 전에.
본업이란 게 저기 IT 업계로 가야 된다는 말씀.
예, 이제 자기 원래 뭐 백신 만드는 대로 돌아가는 게 낫지.
아, 떠난 지가 언젠데.
아니, 이제 돌아가야죠. 이제 여기서 더 이상 할 일이 없어 보여요. 제가 볼 때는.
여의도를 떠나라?
예, 그러니까 이분의 문제는 뭐냐면 딱히 잘못한 건 없어요.
예.
근데 국민들이 이제 새 정치를 한다는 그런 기대감이 너무 컸던 거죠, 이 사람한테. 근데 하나도 충족을 못 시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정치에 안 맞는 사람이고 국민들한테 너무 과도한 기대를 받았기 때문에 그 정도로 만족하고 이제 본업으로 돌아가는 게 맞습니다.
예. 서갑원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실제로 이 방향을 지금 잘못 잡고 있는 거죠. 방향을 잘못 잡은 게 아니라 방향을 잃어버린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은 지금
관련이 없다고 주장하면서 일단 사퇴를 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결국 무죄를 받아냈죠.
네.
근데 뭐 이런 사건에 휘말려가지고 나 받았다 그런 사람 봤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얘기는 별로 의미가 없고 지금 압수수색이 들어갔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 정도 되면은 일단 사퇴를 해야 될 상황이 왔다고 봅니다. 사실 전병헌 수석은 저하고 가까운 친구예요.
사퇴를 해야 된다고 보세요?
근데 이제 역시 그 이제 중앙지검장이 딴 사람이 아니라 윤석열이잖아요.
네, 네. 네.
윤석열은 좀 남다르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냥 넘어갔을 텐데 이거는 조용히 넘어갈 수가 없다 해서 이제 시작한 것 같아요.
네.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오, 잠깐만요. 그럼 지금 의원님 말씀대로 윤석열 지검장이 이끄는 서울중앙지검에서 허투루 수사하겠느냐 이런 지금 말씀이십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뭐 하명 수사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 뭔가 이제 그렇지 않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겠죠.
그래요? 네.
그런데 이제 이 게임 관계 이 얘기는 벌써 오래된 얘기입니다. 옛날부터 얘기가 많이 나가지고 저도 걱정도 하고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요. 예.
친구한테. 뭐 저 얘기가 나오냐 그러는데
아, 그러니까 이게 작년에 검찰 수사했다는 얘기 말고 그 전부터 돌았다 이런 말씀이세요?
네, 그래갖고 또 얼마 전에 국감에서까지 또 게임 영상물 등급위원장이 공개적으로 또 공격을 했잖아요.
아, 예, 여명숙 위원장인가요? 예.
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 표적 수사가 아니라 이제 수사 대상으로 올라와 있는데 역시 윤석열답게 에이 지금 추석이고 뭐고 그런 게 어딨냐.
네.
제대로 수사해라. 이제 이렇게 나간 거죠.
그래요?
그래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이게 지금 최근에 근래 들어서 나온 건이 아니고 벌써 지금 1년도 훨씬 넘었죠.
네. 근데 왜 이 타이밍에 꺼내드냐?
네, 아니요. 그때 이미 다 들어갔던 건데, 그러면 이제 정황상 이게 전병헌 수석이 관여가 됐다면 이미 이게 그냥 그 잠자고 있을 수가 없었겠죠.
네. 네.
왜냐하면 대선 때도 이미 대선 기간 중에도 이미 이게 얘기가 계속 나왔거든요.
네네.
또 보도도 됐고. 그러면 전병헌 수석이 대선 기간 중에 선대위의 그 상당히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었습니다.
전략기획본부장인 거죠.
그렇습니다.
네.
전략기획본부장이 얼마나 중요한 자리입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은 이게 그때 사실이라면 이건 선거 중반이든 초반이든 중반이든 종반이든 후보에게 그 심각한 타격이거든요. 더군다나 그때 촛불 그 전국대 아니겠습니까? 탄핵 전국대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이것을 전병헌 수석이 돈을 받았는데 그냥 넘어갔다? 저는 조금 납득하기가,
알겠습니다.
근데 이런
예,
이건
문제는
정황상 그렇다는 겁니다.
사실은
시간이 해결하잖아요. 곧 드러날 텐데요, 뭐.
제가 이제 마무리하려는 게 이건 팩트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추정을 해봤자 한계가 있으니까 여기서 끊겠고요.
예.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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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또 하나 오늘 탁현민 행정관 뭔가 불구속 기소 사실이 이제 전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를 했다라는 건데, 자 그러면 탁현민 행정관의 그 행정관 직은 유지가 돼야 되는 겁니까? 일단은 물러나야 되는 겁니까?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아니요. 이것도 이제, 이거는 선관위 고발로 이제 검찰에 들어간 건데, 선관위는 뭐, 이게 문제가 됐으니까 고발한 거고, 지금까지 탁현민에 대해서 얼마나 말이 많은데 청와대에서 지금 엄호하고 있잖아요.
예. 네. 네.
그래서 이게 기소까지 되면 몰라도 그전에는 그 자리를 지킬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기소를 했다고 하니까 엊그저께.
선거법은요,
기소를 한 겁니까?
네, 엊그저께 기소를 했다는 아니요, 불구속 기소를 했다는 겁니다.
검찰에 고발한 게 아니고? 아, 기소를 했군요.
네네.
이게 이제 팩트입니다. 선거법을 위반하면은 선관위에서, 상대 후보에서 고소하든지 선관위에서 고소하든지 수사 다 하거든요.
네. 수사 의뢰를 하든지. 예.
그러면은 그 사실, 그게 명백한 팩트면은 기소를 해서 재판을 회부하죠.
네.
그러면은 이게 이제 이 선거법은 뇌물수수나 뭐 정치자금법이나 기타 이 다른 죄하고 달라서 이게 이제 얼마나 악의적인 것인지, 또는 이 반복적인 것인지, 또 이게 선거에 얼마나 크게 영향을 미쳤느냐에 따라서 이게 기소유예도 되고, 그다음에 벌금 뭐, 50만 원, 70만 원도 되고 그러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선거법 관련된 것을 가지고 또 판결이 나기 전에 <laughs> 그만둬라.
네. 뭐, 좀 무리한 요구다.
그거는 다른 법하고는 좀 다르다는 거죠.
나 다른 법하고 다르다.
예. 예, 예.
그러면 이래서 비교 사례가 홍준표 대표일 것 같은데 1억 원 수수 혐의로 지금 대법원에 계류돼 있는데도 당 대표를 맡고 있다라는 비교 사례에 따르면 뭐 직 유지해도 된다 이런 입장이십니까?
금전 문제하고는 좀 다르죠.
그거 좀 다르다는 겁니다.
좀
그러니까
예.
다른데, 예.
그래서 이거는 비교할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선거법은.
우리 홍준표 대표 건하고도.
네. 직진밖에 모르는 두 분을 모셨습니다. 정두언 전 의원 모셨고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서갑원 전 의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풀기 토크부터 해야 되는데요. 서갑원 전 의원께 여쭤보겠습니다.
네.
전병헌 청와대 정무수석 문제가 지금 불거졌습니다. 그 국회의원 시절에 보좌진 3명에 대해서는 뭐 영장 청구 이야기가 나왔는데 전병헌 수석 연관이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 이게 지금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네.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지금 연관이 안 되었고 돈을 안 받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전병헌 수석이 어제 그런 입장을 내놨죠.
예. 예.
네.
그러니까 돈이 조금이라도 단 한 푼이라도 안 들어갔으면 그 책임을 지지 않는 것이고 돈이 한 푼이라도 흘러 들어갔으면 책임을 져야 되겠죠.
네. 네. 그 지금 보도에 따르면 그 전병헌 수석의 가족이 기프트 카드를 썼다.
예. 예. 그것도 지금
이거는 이미 검찰 수사 과정에서 나온 것이 이런 보도도 있던데요.
그 돈하고 상관없이 기프트 카드가 이제 어떤 기프트 카드인지 그건 이제 좀 더 확인해야 되겠지만은 지금 현재 상태에서 책임을 진다.
네, 네.
이거는 조금 전직 보좌관들 아니겠습니까?
예. 네네.
지금 그 청와대 수석 보좌관이 아니고 국회의원 시절의 보좌관들인데 그걸 가지고 이렇게 책임, 지금 당장 사퇴를 해야 된다.
예, 예, 맞습니다. 네네.
뭐 그건 좀 과하지 않을까요?
알겠습니다. 정두언 전 의원님은 어떻게 읽고 계세요?
예.
그 MB 시절에 김두 이제 홍보수석이 이제 수뢰 혐의로 이제 수사를 받았어요.
네. 예.
그랬더니 이제 무죄라고 자기는.